삼성전자 기흥사업장에서 직원 2명이 방사능에 피폭되는 사고를 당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원자력 안전위원회는 생산라인 현장 조사에 이어 해당 장비 사용 중지를 요청했고 사고가 발생한 작업장은 현재 작업 중단됐습니다. 원안위는 보도자료를 통해 삼성전자 기흥 라인서 하던 직원 손 부위에 엑스레이가 된 사고라고 밝혔습니다. 이들 직원은 상태를 보였습니다. 현을 받고 국복으로 속이 붓고 반 나타나는 증상했고 일반 혈액 정상 소견 보이는 것입니다. 이어 장비 발생 경위 등 조사 이라고 설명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사고 현재 작업이 중단된 상황이라며 원안 조사에 최대한 이라고 했습니다.